자, 71번 다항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항함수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 fx는 2x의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0부터 1까지 f'(t) dt 더하기 integral 1부터 x까지 ft dt를 만족시킬 때 f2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야. 자, 이번에는 윗끝 x가 아래끝이 상수인 것뿐만 아니라 윗끝 아래끝 모두 상수가 주어졌어. 자, 이런 경우에는 얘를 상수 k라고 두는 거야. K라고. 이런 유형 많이 봤죠? 그래서 integral 0부터 1까지 f'(t) dt를 k라고 둔 다음에 fx 구해서 다시 미분해서 적분했을 때 k가 되는 k를 찾아주면 된다 이 말이죠. 자, 그럼 주어진 식 얘 k라고 놓고 좌변 우변 미분해보면, 자, 얘 곱의 미분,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은 이거 미분하면 6x의 제곱, 얘는 상수야. 미분하면 마이너스 2kx, 얘 미분하면 플러스 fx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요거 요거 딱 사라지고 f'(x는 x로 나눠서 6x 마이너스 2k가 된다. 얘를 k라고 놓고 좌변 우변 미분한 거예요. 그래서 f'(x가 얘고 얘를 다시 0부터 1까지 적분했을 때 k가 되는 k, 0부터 1까지 6x 마이너스 2k dx는 k가 된다. 적분해주면 3x의 제곱 마이너스 2kx의 0부터 1까지 3 마이너스 2k는 k다. 따라서 k는 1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 K는 1. 자, k가 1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고요. 그럼 fx는 적분해서 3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c가 된다라는 게 나오네. 자, 이제 요 c만 찾으면 되죠. 이 c만. 요 c는 우리가 여기 윗끝 아래끝 똑같으면 값이 0이다라는 사실로부터 1 넣어. 1 곱하기 f1은 2 마이너스 1 곱하기 k가 1이다 라고 구했으니까 1 더하기 0. 따라서 f1은 1이 되는 c를 찾으면 되겠지. 그래서 f1은 1 더하기 c가 1이니까 c는 0이다 라는 게 나오겠죠. 그래서 얘 싹 사라지고 f2의 값 찾으면 4, 3, 12 마이너스 4니까 8이다. f2의 값은 8이다 라는 거. 그러니까 오늘까지 8단원 A스텝까지는 다 완료가 돼야 돼. 8단원 A스텝까지 완료. 8단원 B스텝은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풀이 해줄 거야. 좀 풀어와, 안 푼 거. 어? 알겠지?
좋은데 8단원 A스텝.
응.
응.
이 두 문제 영상 올려야 되는데 안 들어.
응. 그러면 그 영상만 듣고 오면 되니까. 8단 A스텝까지만 완료하면 된다고. 앞에 7단 B스텝 포함이야. 영상 빼고.
아,
까지니까 중간에 7단 B스텝 포함이지.
그러면
그러니까 원래는 그렇게 하면 되는데 지금 그렇게 완료한 사람이 누군데?
음.
수민이. 그리고 수민이 빼고 창현이 빼고.
이거 근데 영상 37번 못 찾겠던데.
못 찾겠어? 알겠어. 선생님 다시 확인해보고 보내줄게. 응. 30 몇 번?
7번이요.
37번?
네.
예, 저 37번 찾아보니까 없더라고. 아, 저 진짜 영상.
영상.